이프랜드 이프동물농장의 영원한 멘토 메타버스 소공녀를 소개합니다. 매주 토요일엔 이프라디오 밤 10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격과 주특기는 호기심이 많고 급한 성격입니다. 새로운 것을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이프동물농장에 바라는 점은 건강하고 행복하자, 즐기자, 우리의 반려동물들과 함께 소리질러.
이프랜드 최고의 반려동물 아티스트 냥냥붕장군을 소개합니다. 매주 월요일 오후 2시에 이프랜드 아바타 그리기 밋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끔 오후 3시에도 방송합니다. 성격은 활발하시면서 분위기를 잘 살려주시는 센스형입니다. 이동물농장에 바라는 점은 이프동물농장이 안 망했으면 합니다.
이프랜드 상큼 발랄한 언니인 반려동물 아티스트 나비누나를 소개합니다. 방송은 고정시간이 따로 없습니다. 주제는 보통 대환장 난장판 파티, 고양이 그림과 글짓기, 함께 듣는 책 낭독, 편안한 힐링 감성 라디오, 다양한 밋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프동물 농장에 바라는 점은 이프동물 농장 깨어나라.
이프랜드 청일점 영원한 고추장 강사모 최경선 박사를 소개합니다. 매주 화요일 9시, 목요일 9시 이프코인 노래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격은 다혈질이고 매우 급한 성격입니다. 그래서 추진력이 빠르나 브레이크를 안 걸어주면 산으로 갑니다. 옛 동물농장에 바라는 것은 우리 쭉 끝까지 재미있게 놀아요. 쌍따봉 드립니다.